나랑 엄마랑 그리다가 그림을 바꾸는 거야.
아, 그러면 자기 마음대로 그리면 되는 거야?
어, 근데 내가 좀 예쁘게 이렇게 해주세요.
<laughs> 내 마음대로 그릴 건데.
시작!
오케이. 뭐 그리지? 오늘 학교 몇 시까지 가야 돼?
아, 식스 서티까지. 그래서 막 우리 차를 막 할로윈처럼 꾸미는 거야.
응, 응. 어, 그래서
그리고 엄마가 캔디를 줄 수 있어.
친구들한테?
어. 그리고 재밌게 춤출 수.
아, 엄마 춤도 춰야 돼?
어, 재밌게 해줘야지.
알았어.
엄마 재밌게 해줘야 돼.
알았어. <laughs> 걱정하지 마. 신나게 하면 되는 거지?
응. 아직 바꾸지 마. 머리, 나 머리카락 끝난 다음에 바꾸자.
근데 원하는 대로 이렇게 안 되는데. <laughs> 뭘 하는지 모르겠어. 그냥 대충 하는 거야. 배트맨을 하고 싶었는데, 배트맨 가면.
바꿔! 바꿔! 아, 얼굴도 안.
이거, 이건 배트맨이었어!
어, 얼굴을 만들어주는 거야, 지금. 예쁜 얼굴. 잘 그린다. 내 차례! 바꿔! 완전 다르다고.
귀도 크게 만들래.
나 이제 이거 안 바꾸고 싶어.
남의 이야기를 귀 기울여서 잘 들어주는 사람. 엄마 이야기도 잘 듣는 사람. 그런 의미야.
그,
밥도 잘 먹어주는 사람. 그래서 입도 더 크게.
아, 엄마, 엄마, 엄마.
크게 많이 많이 보는 사람. 어?
나 이제 엄마랑 안 바꾸고 싶어. 이거 너무 자랑스러워.
자, 바꿔!
싫어! 안 돼!
안녕하세요. 미국의 아이들에게 가장 큰 행사는 크리스마스와 할로윈일 거예요. 전 세계를 강타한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작년에는 학교도 못 가고 할로윈 행사도 거의 축소됐었어요. 이제 저희 동네는 백신 접종률도 높고 집단 면역력이 어느 정도 생긴 것 같아요. 학교에서 교직원 또는 학생이 코로나 확진을 받으면 부모들에게 이메일 통보가 왔는데 팔월 이후로는 교직원 또는 학생이 확진 판정을 받았다는 통보가 한 번도 없었어요.
일 년 이상 소풍, 운동회, 축제 같은 행사를 갖지 못하고 집에서 원격 수업을 한 아이들을 위해서 학교에서 Trunk or Treat이라는 작은 행사를 열었어요. 아이들은 할로윈 복장을 입고 학부모들은 학교 주차장에 주차한 차량의 trunk에 할로윈 장식을 한 후 아이들에게 사탕을 나눠주는 행사였어요. 아이들을 위한 음악도 연주되고 음료수와 간단한 스낵도 제공되고 무엇보다 아이들이 친구들과 함께 야외에서 뛰어다니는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모습을 보는 것만으로도 많이 행복했어요.
Hello there. Hi, Ariel. Hi, Chloe.
Okay, Ariel. No. No more cat. Yes? 너무 더워. 사우나, 사우나, 사우나. 오, 오. 한번 만나볼래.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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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와. 와.
I can do it.
Come on.
One more. Ooh, hey. <laughs> He likes that, I guess. Go.
Help me. Thank you. Yeah.
Thank you.
Come on.
You want some?
Texas Stove. 와. <laughs> 어? Hello, Sophia. 오. 엄마? <laughs> 가버렸네. 아이스크림 사줬더니. 더워. 엄마는 힘들다. 엄마가 그냥 되는 게 아니야. 그래도 즐겁게. 너무 힘들, 더워. 어. 차렷! 영업 종료! 수고하셨습니다. 끝! 아, 힘들다. 힘들어. 엄마는 힘들어. 나 뭐 하고 있어?
엄마 재밌게 해줘야 돼?
알았어. <laughs> 걱정하지 마. 신나게 하면 되는 거지?
응.
Loud and proud. Let's do it. Here we go.
We are Bethany Elementary, friends and family, one community. We love learning, we celebrate diversity. We really like to have fun. We're the Bethany Bunch. Respectful, responsible, and ready to learn. Students, teachers, people leaders, shout out it's your turn. Hey! We are Bethany
Louder!
Friends and family, one community. We love learning, we celebrate diversity. We really like to have fun. We're the Bethany Bunch.
Thank you, P T A, and thanks everyone for a great night. Get home safely. Watch the car.
Lovely, lovely, lovely Texas Stove.